사면 위험한 아파트 어떤 게 있어요?
첫 번째, 실거래 없는 아파트. 분기별 일 회 이상 실거래가 없으면 좀 위험해요. 네이버 부동산이나 아실을 통해 꼭 확인하세요. 두 번째, 개발 계획이 없는 곳.
왜죠?
지역의 슬럼화가 빨라지고 그에 따라 가격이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어져요. 부동산은 입지와 호재가 거의 전부이니까. 세 번째, 서른세 평 이상인데 평당 천만 원 이하인 곳.
싸니까 더 좋은 거 아닌가요?
대형 평형대 인식이 안 좋은 곳이고 수리해버리면 배보다 배꼽이 커져버려요. 네 번째, 주상복합이지만 상가에 둘러싸인 곳.
밤에 취객으로 시끄러울 것 같아요.
그렇죠. 소음이나 아이들 교육 환경에는 적합하지 않아요. 마지막, 이군 브랜드이면서 오백 세대가 넘지 않는 곳. 입주장 때 한 번에 채워지지 않으면 인식이 확 나빠지면서 가격 하락으로 이어져요.
그렇군요. 꿀팁 고마워요.